요즘 사람들 중 하나 나 역시도
또 평생학습 체험과 성인 문해교육 심화전, 춘천시.
홍천의 명품만 주문할래요.
들어간 라고 있는데 혹시 아동도 커버하고 싶은
아, 또 많이 왔네.
아유, 너무 너무 잘하네. 예.
자, 구오구삼
어,
어, 네, 너무 예쁜 분이 쌩얼로 지나가는데도 빛이 나서 친구한테 방금 지나간 여자 봤냐고 너무 예쁘다고 했더니 솔빈 씨라고 하더라고요. 완전 아름다우셨습니다.
수빈이가 혼자 그 걸어가는 모습이 상상이 돼가지고 왠지 그 생머리를 휘날리면서 바람을 맞으면서 약간 살짝 이렇게 아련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머리를 넘기면서 입술을 우 이렇게 하면서 걸었을 것 같아요.
예. 어.
너무 잘하네, 유정이가.
아유, 네, 너무.
안녕하세요. 예, 화장실은 안 열죠.
예?
여름에만 열죠, 화장실은.
예.
아.
돈, 돈 파시게.
예?
돈 파시게.
동파?
돈, 돈 파시게. 돈.
돈?
파시게. 헬스, 헬스, 헬스. 아, 돈 파시게 이런다, 이게 하나씩. 응.
아.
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.
어, 지금 안 열고? 아.
그러면 돈, 돈 파시게. 지금 저,
어. 저 아래쪽에?
예. 그래서, 지, 지, 지금 못 자겠어요.
어. 아, 잠겼어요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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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어, 다 잠가놓고. 여기를 따로 원래 유료로 운영하나요?
아니,
여기는 유료가 아니죠. 요, 어, 요거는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건가요? 아.
저,
어, 차 못 들어가게. 사람은 들어가도 되죠.
예.
어, 고맙습니다.
조금 더 차고, 조금 더, 조금 차가.
어,
똥차, 똥차.
어, 원래는 차가 들어갈 수 있게 해놓는데,
이건 돈, 돈 받치게 해놓고,
아, 지금 관리가 안 하니까.
어.
제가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.
어디인데?
삼척 시내에 사는데 여기 처음 와봤어요. 너무 좋아 보이길래
혼자 가요.
여기 혼자 왔어요. <laughs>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려고. 일로 가면 뭐가, 뭐가 있어요?
못 가요.
아예 못 가고 막혀 있어요?
이 끝이에요, 이거.
아, 이게 끝이고. 여기 혹시 뭐 멧돼지 나타나고 막 이러나요?
이게 가면 밤에 그렇게 밤에. 낮에, 낮에, 낮에 안 되고 밤에.
밤에 뭐 멧돼지 조심해야겠는데. 음, 사실 백패킹이라 하기엔 좀, 좀 민망하긴 해요. 왜냐면 바로 박지가 요 아래 있거든요. 조만간 제대로 된 백패킹을. 오! 야, 기가 막히다 진짜. 어? 아무도 없는데 이런 천혜의 자원, 자연. 어? 물도 너무 맑아. 와, 이제 여유를 좀 가져볼까? 맥주 한잔 해요. 맥주 한잔 해요. 블랙 일육육사. 예. 어제가 땅콩. 사실 어제 근무가 야간이었는데 지금 잠 한숨 안 자고 기어 나온 거거든요. 이제 이거 한 잔 마시고 일단 한 시간 정도 잤다가 저녁을 먹어야겠습니다. 아, 머리가 아파. 지금 편두통 왔어. 잠을 안 자가지고. 어... 아, 근데 진짜 너무 좋다. 지금까지 갔던 박지 중에 최고입니다. 최고. 일단 여름에는 사람이 미어 터지니까 안 올 것 같고, 겨울에도 한번 올 것 같은데, 동계 추워 뒤지던가 어쩌던가 모르겠지만 아무튼 겨울에 한번 올 것 같아요. 바람이 살랑살랑. 일단 맥주 한잔 하고. 어!
아, 진짜. 맥주 두 캔밖에 안 갖고 왔는데 아, 거의 다 흘렸네. 얘도 젖, 젖었어 맥주에. 차 한 대가 오고 있는데. 지금 잘라고 텐트 안에 들어왔는데 차 한 대가 왔네. 하, 일단 더워. 빛이 다 들어와. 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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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르신이 왔네. 한숨 자고 찍겠습니다. 이따 봅시다. 아, 춥네. 쌀쌀하네. 핫팩 갖고 와야겠다. 아, 지금 지금 현재 시각이 십칠 시 이십이 분, 온도는 십구 도. 한 이 도 떨어졌는데 체감이 확 되네. 그러니까 해가 이렇게 산 뒤로 넘어갔거든요. 한번 가을 감성을 흠씬 느끼러 한번. 아, 여름에 물놀이 하면 진짜 재밌겠다. 수심도 적당하고. 가만히 보면은 물고기가 숨 쉬려고 막 위로 튀어오르네. <coughs> 아까 그분들은 텐트를 안 갖고 오고 물놀이 튜브만 갖고 와가지고 쌀쌀해지니까 바로 가셨나봐요. 어허, 생명체가 있네. 당연한 거겠지만. 후후, 다슬기 큰 놈이 있네. 와, 와우. 여기도 있고. 뭔 꽃인데 이렇게 이뻐? 어? 봄인 줄 알았잖아. 아, 예쁘라.
핫팩을 가지러 갑시다. 얼어 뒤지면 안 되니까 내일 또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사히 이따 가야 돼. 감기도 걸리면 안 돼. 가장 중요한 거는 배탈이 나면 안 돼. 똥 쌀 데가 없어. 어, 참 더러운 거 봐라. 어, 여기 솔방울 있겠는데? 오케이. 오케이. 어, 여기도 있네, 데크가. 이 정도는 재미는 좀 볼 수 있겠지. 저녁을 먹어볼까요? 좀 배가 고픈데 일단 부대찌개를 어, 해동해 놔야겠다. 너무 깡깡 얼었던데. 어디 보자. 소주, 부대찌개. 오, 다 녹았네? 보냉이 안 되는데? 얘는 아직 얼음이 있고. 오, 일단은 부대찌개랑 전투식량 두 개를 해야겠다. <coughs> 전투식량은 김치 비빔밥, 부대찌개는 후라이팬에. 아, 오늘 고기 꺼 먹으려 했는데 이걸 까고. 처음 들어보는 회사인데 이거. 아, 또 먹고 배탈 나는 거 아니야? 얼마였지? 가격도 안 보고 샀네. 전투식량은 일단 개봉 후 hot and cook self-heating food, 이 발열체, 그리고 음식이 들어있는 게 있고 숟가락, 비빔밥 이를 개봉, 비빔장과 참기름을 빼고 안쪽 물성까지 안에 보면은 이 선이 있거든요. 그 안에 여기까지 물을 부어줍니다. 슈슈슈슈슈슈. 꽉꽉 닫아. 꽉꽉 뜯고 포장지 바닥에 펼쳐놓고, 그리고 포장지 안에 비빔밥을 넣고 대충 감으로 넣고, 그리고 닫아. 십 분간 가열. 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지금 십육 분이니까 이십육 분에 마무리. 드디어 가장 이상적인 구도를 찾았네. 아, 우리의 갬성 출연시켜줘야지. 이제 먹어봅시다. 음. 와우. 이보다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? 아, 한잔 하세요. 아, 안 보이나? 받으시오. 금방 먹겠는데, 소주? 소주 한 병보다 좀 못된 양인데 당면도 있네요.
바람이 꽤 차요. 추울, 그렇게 추울 정도는 아닌데 오래 있으면은 저체온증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? 일단 솔캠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, 첫 번째, 가장 큰 이유는 솔캠을 선호합니다, 저는. 왜냐면 이런 취향과 감성을 가진, 동일한 취향과 감성을 가진 사람을 찾기가 힘들어요. 또 여럿이서 왔을 때랑 혼자서 왔을 때 차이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 혼자 오면은 그냥 오로지 이 자연과 어, 뭐 이 음식 이런 거를 그냥 오롯이 다 받아들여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럿이 오면은 같이 온 사람 배려하고 같이 온 사람하고 수다 떨고 술 마시고 하다 보면 놓치는 게 많아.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백패킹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없어. 여기저기 다 어? 찔러봤지. 나도. 나도 가끔은 같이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. 왜냐면 진짜 완전 노지 산중에서의 백패킹 혼자 하기 좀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니까. 근데 다들 별 관심이 없거나 그 힘든 거를 왜 해서 고생을 해? 뭐 이런 반응이니까. 한마디로 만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지. 내가 아무리 혼자 솔캠을 좋아해도 같이 가자는 사람이 있고 나도 한번 해볼래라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기분 좋지 사실. 같이 하고 싶지. 뭐 반말했다가 지금 존댓말 했다가 미친놈 같은데 그냥 반말로 할란다. 뭐 보는 사람도 없고 내 일기인데, 솔직히 내 일기 개념으로 하는 건데 반말할게. 첫 번째 이유가 한 칠십 퍼센트, 두 번째 이유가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. 뭐 영상을 이렇게 갈 때마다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그냥 나 혼자 갔다 와서 만족하고 뭐 그럴 수는 있는데, 근데 먼 훗날 <clears throat> 내가 이렇게 백패킹을 했던 영상을 다시 보면 그 느낌이 생생히 다시 기억, 떠올, 기억이 떠오를 것 같아가지고, 막연히 머릿속에 있는 거랑 편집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어차피 발걸이고, 어. 동영상을 찍어 놓을 수는 있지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안 하면 안 봐지더라고. 같은 관심사인 사람들이 검색해가지고 서로 소통하는 것도 괜찮고 재밌더라고. 그래서 하는 거지 뭐. 갬성을 좀 올려볼까? 갬성 up! Wow! 갬성 up! 짜라짜라짜라짜라짜. 어? 막잔이네. 아, 맥주 한 캔 더 있다. 맥주 한 캔이 이제 마지막. 잠 잘 오겠다. 와, 겁나 차갑다 진짜. 대박. 짠. 소주는 끝. 매우 어둡고요. 별이 쏟아져 쏟아져. 기가 막혀. 더 있다가는 감기 걸릴 것 같아. 빨리 들어가가지고 침낭 속에 쏙 들어가야지. 핫팩 터트려야지. 양치하러 지금 어딜 가냐면은 <clears throat> 양치물을 땅에 뱉을 수는 없으니까 아까 들어왔을 때 그 수도가 있었잖아요. 음, 거기서 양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붕붕이 잘 있나? 더럽네. 진짜 담력 약한 사람 못 오겠다. 무서워가지고. 여기 오겠어? 나 같은 또라이 아니고서는? 지금 헤드랜턴으로 이렇게 비춰서 이 정도지. 가려볼까요? 가리면 완전 어두워. 응. 아래쪽에 하나.
음, 젖었지 이거? 젖었는데? 이거 왜 젖었지?
포장 택배비 없이 내 집 앞에서 하는 중고거래. 당신 근처의 따뜻한 직거래. 당근.
이제 자야겠습니다. 그래야 아침이 빨리 오겠죠. 풀벌레 소리, 계곡물 소리 좋긴 좋네요. 이만 자고 아침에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밤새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쓰레기가 다 날라갔네. 아. 갑시다. 철수 끝. 옆에 사람 낚시꾼.
지금은 성질이고 여기에는 식당이 있나? 동막 장수촌. 어, 여기 취향 저격인데? 여기 가야겠다. 아, 당분간 쉽니다. 주인 백.